문자로 질문 또는 요청할 때 주의사항 여섯 가지. 첫 번째, 한 번에 한 개씩 요청하거나 질문한다. 연관성 없는 질문을 여러 개 하지 마라. 여러 개의 질문을 하면 모든 질문이 무시되거나 답을 받지 못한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다. 둘째, 광범위하거나 모호한 질문을 하지 마라. 질문을 받은 사람이 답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를 수 있다. 질문을 받은 사람이 질문의 목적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필요한 상황 또는 배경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. 질문의 목적을 유추해야 알 수 있는 모든 질문은 좋지 않다. 예의 바르게 요청하라. 앞뒤 없는 부탁, 막무가내 요청, 아무거나 묻는 태도는 부정적인 감정이나 분개로 이어질 수 있다. 항상 공손한 언어를 사용하고 문자에서도 예의를 잊지 마라. 정중한 언어를 사용하여 상대가 존중받는 느낌을 들게 하라. 요청에 대한 이유를 제공하라. 요청에 대한 이유를 제공하면 상대가 당신의 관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요청을 이행할 가능성이 높아진다. 하지만 그 이유나 설명을 구구절절하게 하면 안 된다. 요청이 완료되면 피드백을 하라. 요청했던 건이 잘 마무리되었다는 감사나 결과에 대한 평가를 상대에게 피드백하라. 상대가 향후 당신의 요구사항과 선호사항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. 성실하다는 인상도 준다. 적절한 문법, 철자를 사용하라. 오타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의 가치를 떨어뜨린다. 메시지를 보내기 전에 문맥, 문법이 맞는지, 철자가 맞는지 반드시 교정하라. 문자로 질문, 요청할 때 주의사항 여섯 가지. 한 번에 한 개씩 요청하거나 질문한다. 광범위하거나 모호한 질문을 하지 마라. 예의 바르게 요청하라. 요청에 대한 이유를 제공하라. 요청이 완료되면 피드백을 하라. 적절한 문법과 철자를 사용하라.
요청, 질문도 요령이 있다. 라차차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.